1973년 3월 20일 목마른 대지를 촉촉이 적시는 단비가 뿌리는 가운데 서울 성동원두는 태극기의 물결로 뒤덮였다. 이기고 돌아온 파월 국군을 환영하는 민족의 축제가 베풀어진 것이다. 1964년 그토록 많은 반대를 무릅쓰고 월남 파병의 용단을 내렸던 민족의 지도자 박정희 대통령께 보내는 결의의 환호. 우리의 5000년 민족사상 처음으로 국군을 외국에 파병해서 세계 하늘 높이 태극기를 휘날린 그 감격이 결의의 가슴마다에 벅차올랐다. 세계 만방의 국위를 떨치고 우리의 국군은 개선했다.
신고합니다. 주월군은 대통령 각하의 명에 의하여 역사상 최초 해외 파견군으로서 1964년 9월 제1이동외과병원을 파견한 이래 건설지원단, 청룡 제2여단, 맹호사단, 백마사단, 백군수사령부, 해군 수송전대 및 공군지원단 등 7개 주요 부대로서 연병력 31만 2853명은 대통령 각하를 위시로 한 온 국민의 뜨거운 지도와 성원 아래 월남공화국에 대한 평정 지원 임무를 완수하고 1973년 3월 14일 사령관 육군중장 이세호 이하 최종 파월제대 장병 전원이 무사히 개선 귀국하였사옵기 이에 삼가 신고합니다.
전선의 탄환을 뚫고 실전의 경험과 담력과 자신을 길러온 우리의 용사들. 그들은 이제 다시 조국 수호의 사명감에 불타며 그립던 고국 땅을 밟은 것이다. 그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말리 이국 땅에서 이룩한 빛나는 무훈, 그 혁혁한 전과는 우리 겨레의 핏줄과 더불어 영원히 청사에 빛나고 또한 겨레는 기억하게 될 것이다. 파월 국군은 이기고 돌아왔다. 그리고 이제 전사를 빛낼 영광의 군기가 반납된다. 그러나 여기 승리의 기록과 더불어 가슴 아픈 기록이 또한 새겨져 있다. 이국의 전선에서 산화한 겨레의 아들들, 조국 대한을 빛낸 그들의 명복을 빈다. 개선 용사를 맞은 박정희 대통령께서는
친애하는 개선 장병 여러분, 그리고 국민 여러분, 오늘 우리는 평화 십자군으로서 월남 전선에서 혁혁한 전공을 세우고 그 용명을 만방에 떨친 파월 국군 장병들의 개선을 환영하기 위해서 지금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나는 우리 모든 국민들과 더불어 뜨거운 동포애로서 이세호 장군과 휘하 장병 여러분들의 개선을 충심으로 환영하는 바입니다.
겨레의 아들들이 이기고 돌아왔다. 조국의 이름을 만방에 떨치고 월남 땅에 평화를 심어준 대한의 아들들이 이기고 돌아왔다.
이기고 돌아왔네 대한의 아들, 이국 만리 월남 건너 힘을 들고 뜨겁던 정공에서 병마를 치고 세계에 있게 원해 자유의
목마른 초봄의 대지를 촉촉히 적시는 빗속의 연도를 메운 환영인파와 태극기의 물결. 참으로 자랑스러움이, 참으로 벅찬 감격이 여기 한순간 순간에 넘치고 결의에 단합된 힘이 기운차게 뻗친다. 지금으로부터 9년 전 박정희 대통령께서 파병을 결정했을 때 실로 회의와 불안을 가진 이가 한두 사람이 아니었음을 우리는 잘 알고 있다. 그러나 지금은 그 회의와 불안이 긍정과 기쁨으로 바뀌어 그들을 환영하는 축제가 베풀어지고 있는 것이다. 여기 개선 용사에게 보내는 결의의 뜨거운 환호와 찬사는 바로 앞을 내다본 박정희 대통령의 슬기로운 판단에 대한 갈채이기도 하다. 파월 국군이 우리의 국가 이익과 국위 선양에 얼마나 큰 보탬이 됐는가는 너무나 잘 아는 사실이다. 그것은 우리 용사들이 용감하게 잘 싸워준 것은 물론 영도자가 내린 결단에 따라 온 국민이 한 덩어리가 되어 그것을 힘껏 밀고 뒷받침했기 때문인 것이다. 구릿빛 얼굴에 늠름한 결의의 아들들, 국군 파워를 본보기로 우리는 지금의 어려움을 참고 견디어 잘 사는 내일, 평화통일의 내일, 감격이 벅차오르는 그날을 또다시 맞이하자.